우리 아이 독해력 쑥쑥 키우는 7가지 비법. 우리 아이가 책은 읽는데 내용을 이해하지 못해 고민이신가요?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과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전혀 다른 능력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의 독해력을 키우는 5가지 실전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1단계 의미 단위로 읽기. 글자를 하나씩 읽는 대신 아름다운 봄날에처럼 덩어리로 읽는 연습을 시켜주세요. 읽는 속도가 빨라지고 이해력도 쑥쑥 향상됩니다. 2단계 요약하며 읽기. 책 한 페이지를 읽고 나서 이 부분이 무슨 내용이었지? 라고 물어보세요. 아이가 자신의 언어로 설명하게 하면 이해한 내용을 확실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3단계 다양한 장르 읽기. 과학, 역사, 문학 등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게 해주세요. 호기심과 상상력, 논리적 사고력을 균형 있게 키울 수 있습니다. 4단계 기록하는 습관. 책을 읽고 난 뒤 한 줄 느낌이나 인상 깊은 문장을 기록하게 해주세요. 기록은 기억을 오래 남게 하고 생각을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5단계 비판적 사고력 키우기. 작가의 의견에 동의하니? 너라면 어떻게 할까? 같은 질문을 던져주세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독해력은 하루아침에 늘지 않아요. 하지만 꾸준함이 완벽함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전략을 즐겁게 실천해보세요. 아이가 책 읽기를 즐거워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의 빛나는 성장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